오늘 성도 여러분과 저에게 이 송구영신 예배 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축복과 소망의 말씀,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합니다. 구약성경 109페이지가 되겠습니다. 13절로 27절 말씀, 13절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러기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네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함께 봉독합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도님들의 건강이 가장 염려되었고, 우리가 이제 다들 지경에서 한눈 팔지 아니하고 열심히 사시니까 그것은 제가 걱정을 안 합니다. 하나님도 성도 여러분들의 열심을 아시고 또 부지런함을 아시고 그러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성협의 지경을 꾸리는 그 모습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단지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것은 성도 여러분들 안위와 또 건강입니다. 올 한 해 건강이 연약한 성도님들은 내년에는 더 강건해지시고, 올해 강건하셨던 성도님들은 내년에 전혀 아프지 아니하고 더 건강의 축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박새는 새가 있습니다. 박새는 텃새입니다. 텃새. 텃새는 뭐냐면 자리를 잡고 사는 새죠. 어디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텃새들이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새를 좋아한다 그랬습니까? 까마귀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를 속이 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제가 까마귀를 참 좋아합니다. 이 박새도 텃새인데요. 이 박새는요, 새끼를 키울 때 하루에 먹이를 이제 새끼를 먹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박새는요, 하루에 몇 번 정도 먹이를 갖다 줄까요? 새끼들한테 100번 이상을, 100번 이상을, 100번 이상을. 그러니까 보통 3마리에서 4마리가 부화하잖아요. 3마리에서 4마리 정도의 새끼들에게 먹이를 이제 줘야 되는데, 그 먹이를 먹이기 위해서는 하루에 100번 이상을 먹이를 잡아다가 줘야 됩니다. 그래야 새끼가 삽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그런 열심으로 사셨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지금 장성해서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그 바탕은 다 여러분들이 그 열심과 최선을 다해서 자식들을 먹이고 공부를 시켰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그 자리에 지금 다 있는 것입니다. 그것 하나만으로도 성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인생을 잘 살아내셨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남은 인생을 승리하는 삶 살아내실 줄 믿습니다. 겨울 철새를 한번 보겠는데요. 겨울 철새가 여러 철새가 있지만 저 기러기입니다. 기러기. 혹시 기러기는 어디서 오는 새인지 아십니까? 오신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그 이동 거리가 2만 킬로입니다. 2만 킬로. 그러니까 2만 킬로 떨어진 곳에서 옵니다. 그곳이 어디냐면 북극입니다. 북극.
북극에서 봄과 여름을 보냅니다. 봄, 여름은 북극에서 보내고 이제 가을, 겨울 더 추워지면은요, 더 추워지면 우리나라 쪽으로 옵니다. 그런데 그 거리가 2만 킬로입니다. 왕복 4만 킬로입니다. 그 1년에 왔다 또 봄, 여름이 되면 또 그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겨울이 끝나면 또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 네, 그때 또 2만 킬로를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복 4만 킬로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날아옵니까? 예, 얼마나 열심히 날아옵니까? 예. 그리고 또 새 한 마리 더 보여드릴게요. 저 제비는요, 극제비. 예, 극제비 갈매기입니다. 갈매기. 갈매기인데 극제비입니다. 우리 동해바다에 가면 갈매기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갈매기는 텃새입니까? 철새입니까? 자, 빨리. 철새입니까? 텃새입니까? 철새입니다. <laughs> 철새입니다. 철새. 자, 저 극제비 갈매기는요, 자, 세계에서 가장 먼 거리를 이동합니다. 어디에서 어디까지 갈까요? 북극에서 남극까지 갑니다. <laughs> 북극에서 남극까지. 그러니까 가을, 겨울은요, 북극에서 삽니다. 그리고 봄, 여름이 되면은요, 다시 남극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왕복이 7만 킬로입니다. 왕복이. 예, 남극에서 북극으로 왔다가 북극에서 남극으로 갑니다. 그 거리가 자그마치 7만 킬로. 근데 저 극제비 갈매기가 몇 년 동안 사냐면 30년 삽니다. 30년. 그 30년 동안 1년에 7만 킬로. 그러면 얼마입니까? 무진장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죠. 그 거리가 지구와 달 거리를 3번 왕복할 수 있는 거리라고 합니다. 예, 평생 그 거리를 왕복합니다. 예. 성도 여러분들, 제가 왜 이 말씀을, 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줄 아세요? 성도 여러분들은 이보다 더 열심히 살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보다 더 최선을 다해서 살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 정말로 눈물겹도록 열심히 사십니다. 그리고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께서 강건함의 축복으로 2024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강건합시다. 아프지 맙시다. 아프도 빨리 낫고 병이 찾아올라 그러다가도 떠나가고 그런 은혜가 2024년 내내 주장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모세 장인이 있었습니다. 모세 장인. 예, 모세 아내가 이름이 뭡니까? 십보라죠. 예, 십보라입니다. 그 아버지 이름이 이드로, 장인입니다. 미디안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근데 놀랍게도 이 미디안 제사장인데요. 이 제사장인 이드로가 제사장이잖아요. 누굴 섬겼습니까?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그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모세를 사위로 뒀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입니다. 미디안 제사장은요, 이방인이죠. 이방인. 이방인이면요, 이방인 신을 섬겨야 돼요. 그 자기가 제사장이니까. 그런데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입니다. 예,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모세 때문입니다. 예, 성도 여러분, 제가 이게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이방인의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됩니다. 반드시 됩니다. 우리 박혜미 권사님 기도드렸잖아요. 기도드렸잖아요. 무슨 기도드렸습니까? 예, 기도하면, 예, 소망 중에 기도하면 됩니다. 안 될 것 같지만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 드리는 것도 안 될 것 같지만 됨을 우리는 압니다. 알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안 된 것 내년에는 될 줄 믿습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저도 소망 중에 또 기도해야 됩니다. 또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제 기도 제목 되고 또 제 기도 제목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되어서 2023년까지 안 됐던 것 2024년에는 되어지는 복을 반드시 누립시다. 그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장인 이드로가 이제 모세의 가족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출애굽하느라 다 가족들을 두고 왔거든요. 미디안 땅에다가. 그런데 이 장인 이드로가 가만 생각하니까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는 영 가족들이 이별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십보라를 비롯해서 게르솜, 또 아들 한 명 이름이 뭡니까? 아들 두 명인데, 예. 이름 한 명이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 이럴 때가 있습니다. 예. 이해를 하세요. 예? 게르솜과 <laughs> 여러분들 생각 안 나죠? 예, 이해합니다. 요즘은요 생각 안 나요. 분명히 화장실 갔는데 뭐 때문에 왔지 그럽니다. <laughs> 내가 뭐 때문에 왔지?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과 그리고 자기 딸, 그러니까 모세의 아내 십보라를 데리고 오죠. 왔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상봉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가 일을 하는 것을 장인 이드로가 가만히 봅니다. 그 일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는 일이었습니다. 재판하는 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200만 명이 출애굽을 하는 상황이니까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그냥 되는 게 아니죠. 우리나라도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정치를 보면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듭니다. 경제도 힘들고 다 힘듭니다. 똑같습니다. 세상 사는 이치는요 다 똑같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합니다. 그것도 광야 아닙니까? 광야. 그러니까 문제가 얼마나 많이 생기겠어요. 이런저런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도둑놈이 없겠습니까? 사기치는 놈이 없겠습니까? 세상 사는 게 다 마찬가지죠. 이런저런 일들이 다 많으면요, 그 많은 일들을 다 누가 재판합니까? 모세가 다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백성들이 줄을 길게 서가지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혼자서 땀을 뻘뻘 흘리고 재판하고 있습니다. 장인 이드로가 그 장면을 가만히 봅니다. 가만히 봅니다. 가만히 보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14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오늘 저녁에는 힘이 드니까 제가 다 하겠습니다. 예, 성도 여러분들 눈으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14절 말씀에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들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봤습니다. 모든 일을 다 봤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2024년 축복합니다. 뭘 축복하냐면 성도 여러분과 저에게 장인 이드로의 눈의 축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저 눈은요, 장인 이드로의 눈은요, 하나님이 주신 눈입니다. 무엇을 보면은 문제가 뭔지, 뭔가를 보기만 해도 문제의 원인이 뭔가를 정확히 알아내는 영성의 눈을 성도 여러분과 제가 2024년에 반드시 꼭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봤어요. 모세를 딱 봤습니다. 다 봤습니다. 다. 모든 일을 다 봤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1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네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모세 장인 이드로가 다 봤어요. 근데 그 중에 뭘 봤냐면 재판하는 걸 봤습니다. 재판하는 것을. 모세가 앉아 있습니다. 백성들은 서 있습니다. 요 간단한 것 같죠? 그러나 장인 이드로의 눈에는 큰 문제입니다. 이게 큰 문제입니다. 큰 문제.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여기죠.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모세가 왕과 같으니까, 모세가 지도자니까 지도자는 당연히 앉아서 재판해야죠. 백성들은 재판받으러 왔으니까 당연히 서서 줄 서서 재판을 받아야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지극히 당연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준 영성의 눈으로 장인 이드로가 바라볼 때는 그건 큰 문제입니다. 성도는 이런 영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장인 이드로가 못마땅합니다. 모세야, 너 그러면 안 돼. 너 큰 잘못을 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장인 이드로가 평상시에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알 수 있어요. 예, 알 수 있죠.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드로는 미디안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깁니다. 제가 만일에 미디안 백성들이라면 반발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자신들이 섬겼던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탈바꿈을 해야 되잖아요. 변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해낼 때 다 따라옵니다. 왜 따라왔겠어요? 이 영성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드로에게 이러한 탁월한 영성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마지막 잎새라고 하는 단편 소설. 저 이미지에 보면은 The Last Leaf 이렇게 가지고 마지막 잎새라고 하는 저 책은요, 누가 썼냐면 오헨리라고 하는 작가가 썼습니다. 이 오헨리는 인생이 무척 파란만장했습니다. 그는 3살 때 엄마가 죽습니다. 3살 때 엄마가 죽습니다. 그리고 그 결혼해서 낳은 아들은 태어나자마자 죽습니다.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 경제적으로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작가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는 목장에서 일을 하는 일꾼이 되기도 하고, 우체국에서 우편을 배달하는 배달부가 되기도 하고, 또 은행에서 은행원으로 일을 하다가 공금횡령죄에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자기가 한 죄가 아니라 옆에 있는 은행원이 잘못한 것을 자기에게 뒤집어 씌웠는데 그 죄로 인해서 3년 동안 감옥에 가기도 하고, 아무튼 그의 인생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파란만장했습니다. 그때에 이 단편소설 마지막 잎새라고 하는 이 소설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소설이요, 대박이 난 거예요. 대박이 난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왜 저 소설이 대박이 났겠습니까? 그것은요, 수많은 고난이 축적됐기 때문에 그래요. 큰 고난의 산물이에요. 아까 박현미 권사님 기도 드렸잖아요. 고난이 유익이 된다. 성도는요, 그 진리를 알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 손에 주어지지 않아도, 지금 내 눈앞에 실패와 그리고 내 눈앞에 아무런 열매가 없어도 우리는 소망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게 성도예요, 성도. 그 많은 태어나자마자 불행했잖아요. 엄마가 죽고 결혼하자마자 불행했잖아요. 그죠? 결혼은 제2의 인생이라 그렇게 말을 하는데 제2의 인생을 시작하자마자 아들이 또 죽잖아요. 감옥에도 가잖아요. 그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저 작품이 탄생한 한 거예요. 저 작품이. 성도 여러분, 성도는요, 끝까지 믿음으로 싸우고 끝까지 기도하고 어떤 순간에도 소망을 붙잡는 그런 존재가 성도입니다. 2023년에, 24년에 그런 성도의 축복을 우리가 누립시다. 예, 끝까지, 끝까지. 예, 장인 이드로와 같은 영성이 있어야 됩니다. 예, 끝까지, 끝까지. 예, 우상을 섬겼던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바뀌어도 미디안 백성들은 다 따라옵니다. 왜냐? 그의 영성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탁월한 영성을 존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런 탁월한 영성을 지닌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드로가 모세에게 지적합니다. 딱 지적합니다. 왜 너는 앉아있냐? 왜 백성들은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서 있게 만드냐? 그거 잘못된 것이다. 고쳐라. 고쳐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방침을 가르쳐 줍니다. 방침을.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 말을 들으라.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해요. 성도 여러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방침이라는 것은 뭡니까? 방침이라는 것은 지시입니다. 지시. 정확한 방법을 가르쳐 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너에게 요 침자는 나침반 같은 그런 의미잖아요. 네. 나침반과 같은 방법을 내가 가르쳐 주겠다. 네. 나침반이 없으면은 길을 잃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인 이드로가 하는 말이 내가 너에게 나의 생각을 말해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너한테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방침이야. 방침. 방침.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방침, 방침. 나침반과 같이 정확한 방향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방침, 방침. 하나님의, 그러니까 장인 이드로가 이 방침이라는 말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하나님의 음성을. 장인 이드로가 지금 모세에게 가르쳐 주는데 그 가르쳐 주는 것은 자기 생각이 아니에요. 왜 우리가 실수하고, 왜 우리가 걸려 넘어지고, 왜 우리가 터덕거리고, 왜 우리가 굴곡지게 넘어지고 꼬꾸라지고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납니까? 세상 사람들이.
왜 그렇습니까? 방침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는요, 방침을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떠오르는 것은 방침입니다. 확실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중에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생각나게 하시고 떠오르게 하신 것은 방침입니다. 그러나 TV를 보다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듣다가 놀다가 그건 다 세상 말입니다. 세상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드로가 지금 모세에게 정확하게 표현하잖아요. 내가 방침을 뭐라고요? 방침을 가르쳐 주겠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정확하게 말합니다. 내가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해야 누가 함께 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합니다. 내 생각대로 하면 하나님이 함께 안 하십니다. 2024년 이제 한 20분 남아있네요. 계묘년이 지나가고 이제 2023년 갑진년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결단하고 결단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2024년에는 방침, 방침, 방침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가르쳐 주시고, 내가 하나님 말씀 볼 때 가르쳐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 묵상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내가 방침대로 살겠습니다. 방침대로. 예, 장인 이드로가 내가 방침을 가르쳐 주겠다. 지금 내 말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이고 또 그 말은 너의 인생의 방침이다. 나침반과 같은 말이니까 꼭 지켜라. 그러면 누가 함께 한다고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장인 이드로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모세가 이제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모세도 영성이 탁월하죠. 그잖아요. 모세도요. 우리가 모세라는 인물을 알잖아요. 모세도 영성이 탁월하죠. 그래서 장인 이드로의 말을 다 듣습니다. 방침의 말을 들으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장인 이드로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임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다 따라했습니다. 이것은 취하고 저것은 버리고 이게 아니라 장인 이드로가 했던 모든 말을 다 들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세우라는 말만 했을까? 아니라고 봅니다. 다른 말도 많이 했을 거예요. 다른 말도 많이 했을 거예요. 자, 생각해 봅시다. 만일에 장인 이드로가 이 방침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이 방침을 모세에게 주지 않았다면, 모세가 이 방침을 받지 않았다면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끌고 갑니까? 못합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장인 이드로의 방침을 받아서 천부장을 세우고 백부장을 세우고 50부장을 세우고 10부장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는 겁니다. 끌고 갑니다. 성도 여러분들, 저는 성도 여러분들이 장인 이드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장인 이드로가. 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모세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제가 장인 이드로가 됩시다. 장인 이드로가 2024년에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그 생각은 반드시 방침이에요. 방침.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생각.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이 가정을 꾸릴 때 그 가정을 꾸리는 생각, 그 모든 행위는 다 뭐가 돼야 됩니까? 방침이 된다. 방침이. 방침으로 2024년을 우리가 교회를 꾸려나가고 우리 가정을 꾸려나갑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축복을 주실까? 우리 함께 소망하면서 그 설레임으로 새해를, 오늘 새해를, 이제 20분이 채 남지 않았는데 새해를 활짝 엽시다. 뭘로요? 방침으로. 예, 방침으로. 방침을 소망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송구영신 예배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오고 싶어도 건강에 어려움이 있어서 올라오지 못한 집사님도 계시고, 또 형편이 안 돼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창성의 모든 성도님들 다 축복합니다. 똑같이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23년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 하나님의 은혜고, 이제 2024년 갑진년 이 새해가 열리기 직전인데 하나님 말씀으로 소망합니다. 방침을 주시옵소서. 우리 창성교회 모든 성도를 모세의 장인 이드로로 삼아 주시옵시고 방침을 주셔서 그 방침으로 교회를 꾸리고 그 방침으로 가정을 꾸리고 그 방침으로 지경을 꾸려나가는, 그래서 모든 일에 형통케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